안녕하십니까. 공약뉴스입니다. 공약뉴스는 투표 정보를 전문으로 제공하는 인터넷 신문사고요. 2014년 5월 8일부터 투표 정보를 전문으로 제공하고 있고 인터넷 선거보도 심의대상 언론사로 지정이 된 공식 등록된 인터넷 신문사입니다. 21대 총선 비례대표 정당의 정책과 후보를 알아보고 있는데요. 이번 시간은 10번입니다. 비례대표 국민의당 10번 늘 국민 곁에 있겠습니다. 슬로건을 내걸었고요. 힘내자 대한민국, 언행일치, 국민안전, 따뜻한 공동체, 공정, 정치개혁, 국민과 함께 정치를 바꾸겠습니다. 미래를 여는 마중물이 되겠습니다. 라는 슬로건으로 총 26명의 후보가 출마를 했습니다. 견제와 균형, 제대로 된 견제 세력이 절실합니다. 일하는 국회를 만들겠습니다. 국민의당은 국민이 주신 소중한 의석을 갖고 21대 국회 등원 즉시 국회법, 정당법을 개정하여 일하지 않으면 버티지 못하는 국회, 막말하면 퇴출하는 국회를 만들겠습니다. 모든 의원들이 회의 출결 상황은 실시간 공개될 것이며 게으른 의원들과 의원들에게는 강력한 페널티를 부과할 것입니다. 헌법 개정특위, 국가미래전략특위, 국회 정치문화개선특위, 규제혁신특위를 설치해 대한민국의 미래 비전을 만들겠습니다. 꼼수정치, 기득권 세력과 맞서 싸우겠습니다. 국민의당은 기득권과 어떤 커넥션도 없는 유일한 정당입니다. 국민에 대한 약속을 손바닥 뒤집듯이 뒤집는 표리부동 사람들, 법까지 무시하며 사익 추구에 집착하는 기득권 세력과는 추구하는 가치와 지향점이 다릅니다. 그래서 국민 편에선 진정한 개혁을 해낼 수 있습니다. 실용적 중도 정치로 대한민국이 새 길을 열겠습니다. 87년 민주화 이후 이념과 진영, 증오와 배제의 정치는 더 심화되었습니다. 기득권이 강화되고 신권위주의마저 등장하는 가운데 산업화, 민주화의 대한민국 성공의 역사가 퇴색되고 있습니다. 이대로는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습니다. 국민의당이 실용적인 중도 정치로 기득권 타파 개혁을 추진하고 타협과 절충의 정치를 실현시키며 국민통합과 미래를 향한 계승과 발전의 역사를 써나가겠습니다. 라는 그 슬로건과 정책을 내걸고 출마한 기호 10번 국민의당 26명의 면면을 보겠습니다. 먼저 큰 개념으로 국민의 안전을 국가 최우선 과제로 삼는 국민의당을 위해 코로나19 사태 극복의 전사 최연숙 비례대표 1번 후보, 사공 정규 비례대표 10번 후보고요. 둘째, 청년이 희망을 갖는 미래정당의 실현을 위해 창의적인 경험을 갖는 청년 후보, 후보 4번 김근태, 9번 김혜림, 13번 정수경, 16번 정광호고요. 셋째, 일하는 엄마, 자녀들을 위해 세상을 바꾸고 싶은 여성 전문가 후보로 5번에 최단비, 7번 안혜진, 9번 박재영입니다. 넷째, 자신의 성공을 이웃에 대한 봉사로 전환하여 우리 공동체를 더욱 따뜻하게 만들어 온 후보 14번 진용우, 15번 신경희입니다. 다섯째, 대한민국 교육의 대전환을 주도할 후보 11번 김현아, 17번 정주열입니다. 여섯째, 안철수와 올곧게 함께하며 정치 혁신의 길을 걸어온 개혁적 정당 활동가 6번 김도식, 8번 김윤, 18번 이현웅이고요. 일곱 번째, 4차 산업혁명과 사회변화의 정책적인 비전 대안을 모색해온 전문가 12번 김경환, 20번 위성진. 여덟 번째, 양당 기득권과 싸우며 실용적 중도정치 길을 개척해 하고 확장시켜온 2번 이태규, 3번 권은희. 마지막으로 이념과 진영정치를 극복하고 우리 사회의 건강한 개혁의 길을 걷고자 하는 21번 신나리, 22번 김도균, 23번 최명희, 24번 장윤섭, 25번 박삼숙, 26번 안종혁입니다. 그 각 후보의 26명의 후보들의 면면을 보겠는데요. 좀 크게 해서 보겠습니다. 이게 확대를 하니까 화면이 옆으로 빠져가지고 이쪽으로 안 오네요. 그냥 작게 해가지고 봐야 되겠는데요. 읽어드리겠습니다. 1번 최연숙, 1번 최현숙, 계명대학교 의료경영대학원을 졸업했고요. 현재 대한간호협회 대구광역시 병역간호사 회장입니다. 계명대학교 동산병원 간호부원장이고요. 2번 이태규 56세 연세대학교 행정대학원 행정학 석사고요. 현재 국민의당 최고위원, 전 20대 국회의원입니다. 권은희 3번입니다. 46살 연세대학교 대학원 법학과 석사과정 졸업했고요. 현 국회의원이고요. 국민의당 최고위원입니다. 4번 김근태 29살이고 서울대학교 대학원 박사과정 수료, 현재 전국 대학생 대표자 협의회 서울대학교 지부장이고 서울대학교 촛불행동 대표입니다. 최단비 41살 고려대학교 법학 석사, 원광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 조교수입니다. 현재 전 법무법인 충청 변호사입니다. 6번 후보입니다. 김도식 52세고요. 동국대학교 영상대학원 박사과정 수료, 현재 국민의당 당대표 비서실장, 현 동국대학교 영상대학원 문화콘텐츠학과 겸임 교수입니다. 7번 안혜진 57세 전북대학교 수학과 졸업, 현재 시티플러스 대표이사, 전 금악코리아 대표이사 사장입니다. 8번 김윤 56세 서울대학교 인문대학 서양사학과 졸업했고요. 현재 국민의당 서울시당 위원장이고 전 대우자동차 세계경영기획단장이었습니다. 9번 김혜림 34살 한국외국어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 석사 졸업이고요. 현재 국민의당 부대변인, 현재 법무법인 정향 법무법인 변호사입니다. 10번 사공정규 55세 영남대학교 대학원 약학과 졸업했고요. 현재 동국대학교 의과대학 정신건강의학과 교수입니다. 국민의당 코로나19 대책 TF위원회 위원장입니다. 11번 김현아 55세 프랑스 그로노블 2대학 교육학 박사고요. 전 서울특별시의회 의원이었고요. 전 명지대학교 방목기초교육대학 조교수였습니다. 12번 후보입니다. 김경환 50세고요. 서울대학교 대학원 전기공학부 졸업, 현재 국민의당 최고위원, 현재 변호사입니다. 13번 정수경 44살 서울시립대학교 법학과 졸업, 정수경 법률사무소 대표 변호사입니다. 한국여성변호사회 사업이사고요. 14번 진용우 59세 경희대학교 한의학과 졸업, 전 사단법인 대한의사협회 감사, 전 대한장애인 올림픽위원회 위원입니다. 15번 55세 신경희 세종대학교 대학원 행정학과 졸업, 현재 배움 사이버 평생교육원 사회복지학 지도교수고요. 주식회사 K1 파트너 컴퍼니 이사입니다. 16번 정강호 36살 부산대학교 토목공학과 졸업, SK건설 프로, 현재 전 국민의당 제5정책조정위원회 부위원장입니다. 17번 후보입니다. 정주영 58세 카톨릭대학교 대학원 행정학 박사 재적, 현재 사단법인 대한어머니중앙회 경기도연합회 회장, 서정대학교 뷰티아트과 겸임교수입니다. 18번 이현웅 49살 연세대학교 법학대학 법학과 졸업, 전 국민의당 창당기획단 기획2실장, 인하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 겸임교수입니다. 19번 박재영 56세 건국대학교 일반대학원 박사과정 졸업, 현재 한국미래도시농업지원센터 법인 대표고요. 전 바른정당 의왕시 과천시 지역위원장이었습니다. 20번 후보입니다. 위성진 44살 고려대학교 언론대학원 신문방송학과 졸업, 현재 NCS 미디어 대표이사, 한국방송통신전파진흥원 비상임이사입니다. 21번 신나리 30살이고요. 동국대학교 영어영문학과 졸업, 현재 생존수영클럽 대표, 대한인명구조협회 대외협력위원장입니다. 22번 김도균 57세 부산산업대학 법학과 졸업했고요. 한국이민재단 이사장, 제주출입국 외국인 청장입니다. 23번 후보 최명희 65세 조선대학교 대학원 졸업한 정치학 박사고요. 현재 백담의료재단 한울요양병원 이사장입니다. 전 광주광역시 동구의회 후반기 의장입니다. 24번 후보 장윤섭 39세 고려대학교 기술경영전문대학원 졸업, 현재 현대자동차 책임 매니저입니다. 25번 박삼숙 57세 대한신학대학원 대학교 철학 박사하고요. 현재 사단법인 한국공론포럼 위원입니다. 전 인천광역시 서구위원이고요. 26번 안종혁 47세 성균관대학교 언론정보대학원 커뮤니케이션학과 졸업한 언론학 석사고요. 전 제7대 천안시의회 위원, 전 MBC 시사교양국 PD 프리랜서였습니다. 네, 지금까지 21대 총선 비례정당 기호 10번 국민의당 26명의 후보에 대한 면면과 정당 정책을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